2022년 2월 13일 기출문제 이론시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다음 중 재무제표를 통해 제공되는 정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보기 1번 재무제표는 추정에 의한 측정치를 포함하지 않는다. 아, 예. 보자마자 틀렸는데요. 예. 재무제표는 추정에 의한 측정치를 포함을 하죠. 여러분이 공부하신 것 중에 대손 추정 그거 생각하시면 금방 틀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기 2번 재무제표는 특정 기업 실체에 관한 정보를 제공한다. 보기 3번 재무제표는 화폐 단위로 측정된 정보를 주로 제공한다. 보기 4번 재무제표는 산업 또는 경제 전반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지 않는다. 그렇죠. 예. 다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2번 다음에 회계처리에 인하여 재무제표에 미치는 영향을 바르게 설명한 것은? 비품 700만 원어치를 소모품비로 회계 처리하였다. 비품은 자산입니다. 소모품비는 이제 비용이 되겠죠. 자산을 비용으로 처리했다. 그런 말이죠. 그러면 자산은 과소, 비용은 과대. 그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비용이 과등되면 순이익은 과소. 그렇게 되는 거죠. 자, 바르게 설명한 거 그러니까 예. 수익이 700만 원 과대 계상된다. 자산이 700만 원 과소 계상된다. 비용이 700만 원 과소 계상된다. 순이익이 700만 원 과대 계상된다. 그러면 맞는 말은 2번이 되겠습니다. 예, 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주식회사 상무물산의 제1기 재고자산에 대한 내역이다. 선입선출법에 의한 기말 재고자산 금액은 얼마인가? 선입선출법은요, 먼저 사온 걸 먼저 파는 방식으로 재고자산을 관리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기말의 재고자산은 먼저 사온 게 먼저 팔린 거 다 없애고 남은 걸 말하는 거죠. 그럼 계산해 보면요. 자, 1월 23일 날 3,000개 매입했고 300원짜리. 그 다음에 그걸 갖다가 4월 30일 날 500개. 이건 이제 판매 가격입니다. 500원에. 그 다음에 다시 1,500개 600원에 좀 비싸게 팔았네요. 예. 그 다음에 8월 15일은 2,000개 사왔어요.
자, 먼저 사온 게 먼저 팔려야 되니까요. 여기 이제 2000, 여기 2000개가 되잖아요. 2000개는 먼저 여기 300원짜리 팔렸다고 그래야 되니까요. 이렇게 3000개에서 2000개 빼면 이제 1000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빼기 하면. 자, 그리고 1000개 300원짜리 있는 상태에서 400원에 2000개 사왔잖아요. 그리고 다시 500개 팔았는데 500원에 먼저 사온 거 먼저 팔아야 되니까 아직도 이게 1000개가 남아있는 상태니까 여기 지금 500개 팔았을 때는 이 300원짜리가 먼저 팔았다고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500개 남은 거죠. 300원짜리에다가. 그 다음에 얘는 아직 하나도 안 팔았다고 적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500 곱하기 300원 더하기 2000 곱하기 400원 이렇게 해서 계산하시면요, 95만원 4번이 되겠습니다. 자, 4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무형자산으로 인식되기 위한 인식 기준이 아닌 것은? 보기 1번 식별 가능성, 보기 2번 통제 가능성, 보기 3번 미래 경제적 효익, 보기 4번 판매 가능성. 무형자산으로 인식하기 위한 인식 기준은요, 식별 가능성, 통제 가능성, 미래 경제적 효익, 그 다음에 물리적 형체가 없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요. 물리적 형체가 없어야 된다는 말이 들어가야 되는데 판매 가능성이 들어갔으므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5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주식회사 대한이 단기 중 취득하여 기말 현재 보유하고 있는 유가증권 관련 자료이다. 기말 회계 처리로 적절한 것은 무엇인가? 한번 보죠. 취득원가 200만원짜리인 주식회사 미국의 주식은 단기 보유 목적으로 취득하였으며 동주식의 기말 공정가치는 240만원이다. 40만원 올랐습니다. 단기 보유 목적이니까 단기 매매증권 평가이익이 되겠죠. 자, 평가이익은 40만원. 그러니까 취득원가 180만원짜리 주식회사 중국의 시장성 있는 주식을 장기 투자 목적으로, 장기 투자라고 그랬어요. 단기가 아니라 이건 단기고 취득하였고 동주식의 기말 공정가치는 170만원이다. 10만원 떨어졌네요. 장기 투자 목적으로 주식을 사면 매도 가능 증권이라고 그러죠. 근데 10만원 떨어졌으니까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 10만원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러면 평가이익은 단기 매매증권 평가이익 40만원 났고요. 그 다음에 평가손실은 매도 가능 증권 평가손실 10만원 났으니까 바르게 분개한 거는 올바른 회계 처리는 4번이 되겠습니다.
6번입니다. 다음은 기계 장치에 대한 감가상각 자료이다. 연수합계법에 의한 1차 연도의 감가상각비는 얼마인가? 이 문제 연수합계법 공식을 외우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연수합계법의 1년치 연간 감가상각비는 저 공식을 쓸게요. 자, 취득원가 빼기 잔존가치. 그 다음에 분모에 연수합계법이 된 이유가 있죠. 내용연수의 합계. 그 다음에 다시 분자에 곱하기 연수의 역순. 이렇게 됩니다. 또는 이제 연수 역순이니까 잔여 내용 연수 이렇게도 말해요. 잔여 내용 연수라고. 똑같은 말이죠. 그러면 6천만 원 빼기 10%가 600만 원. 그 다음에 연수의 합계니까 연수가 3년이라고 했으니까 1년, 2년, 3년 이렇게 되고요. 역순으로 해간다고 했으니까 3, 2, 1, 1년차, 2년차, 3년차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이게 첫 해는 3으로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계산하는 거죠. 이게 첫 번째 1차 연도의 감가상각비가 되겠습니다. 계산해 보시면요, 2,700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4번입니다. 9번. 다음 중 유형자산에 대한 특징이 아닌 것은 1번 물리적 형태가 있는 자산이다. 맞죠? 2번 판매를 목적으로 취득한 자산이다. 틀리죠? 이건 재고자산에 대한 설명이잖아요. 유형자산은 영업활동에 쓸 목적으로 팔려고 산 게 아니라 우리 회사 영업활동에 쓸 목적으로 취득한 자산이죠. 그래서 물리적 형태가 있고 그 다음에 영업활동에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게 비유동자산에 속하니까 1년 이상 계속 가지고 있으면서 써야 되는 그런 자산이 되겠습니다. 비화폐성 자산이죠. 8번. 다음의 자료를 이용하여 매출원가를 구하시오. 매출원가의 공식은 기초상품 재고액에다가 더하기 단기 매입액에 이거 그 다음에 매입시 운임 재비용이니까 더해주고, 그 다음에 매입 환출 에누리 할인 빼는 거죠. 이거 빼고, 그 다음에 팔고 남은 것도 빼고, 그 다음 팔려나간 게 돼요. 이걸 한번 써볼게요. 기초 상품 재고, 작년에 팔다 남은 거 플러스 당기 매입액, 당기 매입액 사온 거에서 잘 보세요. 팔고 남은 거, 기말에 팔고 남은 거, 그거 빼면 이제 팔린 겁니다. 이게 매출 원가죠. 얼마큼 팔려 나갔느냐, 그러니까. 팔려 남은 작년 거에다가 올해 사온 거 더해서 그 다음에 기말까지 팔고 남은 거 빼면 팔려 나간 거잖아요. 매입한 거에 대해서는 매입 시에 발생되는 재비용은 더해요. 모든 비용, 운임 같은 거 다 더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빼는 게 있죠. 예. 반품, 에누리 할인. 그걸 매입, 환출, 매입, 에누리, 매입, 할인 이렇게 하는 거죠. 이거 쭉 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산기로 이거 계산하시면요, 정답은 3번 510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자, 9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보조 부문 원가의 배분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보조 부분 원가의 배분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제일 정확한 상호 배분법, 그 다음에 단계 배분법, 그 다음에 직접 배분법이 있죠. 자, 옳지 않는 것. 상호 배분법은 가장 정확성이 높은 배분 방법이다. 예, 맞고요. 그러니까 직접 배분법은 배분 순위를 고려하지 않는 가장 단순한 방법이다. 그렇죠? 직접 배분법은 단계 배분법에 비해 순이익을 높게 계산하는 방법이다. 4번 보조 부분 원가 배분 방법 중 배분 순위를 고려해 배분하는 것은 단계 배분법이다. 그렇죠. 순위, 일정한 단계까지 순위를 정해놓고 한다 그래서 단계 배분법이에요. 3번 틀렸어요. 보조 부분 원가의 그 배분 방법, 어떤 방법을 쓰더라도 순이익은 동일하죠. 저 배분 방법의 그 차이는 뭐냐면요, 보조 부분에 있는 것을 다 계산하느냐 일부만 계산하느냐 그런 차이예요. 결국에 저 계산하는 이유는요, 정확한 원가 계산을 위해서 하는 거죠. 그런데 그게 상황에 따라서 정확한 원가 계산은 다 해야 돼요. 전부 다 상호로 해야 되는데 이 계산을 계속 다 하게 되면 경제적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그중에서 몇 가지만 하겠다, 나머지 이상 없을 거야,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취지는 그 보조 부분이 낭비되는 요소, 비효율적으로 쓰는 요소를 알아내기 위해서 그게 이제 하는 목적이다 보니까요. 그 어떤 방법을 하든지 간에 원래 그 방법을 택했다면 예를 들어서 상호를 하는 게 가장 정확하지만 이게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가장 간단한 직접을 택한 회사였다면 보조부문 상호 간에 이상이 없을 거야 생각하고 이제 하는 거죠. 예. 그래서 만약 이상이 생기면 그냥 어쩔 수 없는 건데 실제는 이제 추정컨대 이상이 없었어 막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원가 배분 그 방법 어떤 거 쓰더라도 결국에서 나온 결과물은 이제 똑같은 걸로 이제 보려고 하는 게 목표였죠. 예. 단지 이제 그 비용 차이 때문에 정확하게 계산해야 되는 거는 가격이 비싸고 그런 거는 상호를 쓰고, 이 계산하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가격도 싸고 뭐 그러는 건데 너무 비싸게 막 해가면 그리고 시간을 너무 많이 뺏기면 결국에 비효율성이 있으니까 다 맞을 거라고 생각하고 일부만 해가겠다. 그래서 나머지 뭐 단계나 직접을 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요, 결국에 보조부문 원가의 배분 방법은 어떠한 방법을 선택해도 순이익은 동일하죠. 만약 그 선택한 게 이상이 없다면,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요, 3번이 틀렸다는 거예요. 여기. 자, 그 다음에 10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5월에 노무비 발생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노무비 발생액이라는 거는 5월에 제품 만드는데 쓴 노무비, 그걸 노무비 발생액이라고 그러죠. 노무비 발생액을 계산한다면요, 임금을 주는 방법에 따라서 당월에 지급한 회사는 그걸 당월 지급액을 당연히 발생액에다 포함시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당월에 노무비가 발생했는데 지급을 못했다 할지라도 노동력이 투입됐으니까 당연히 이게 포함시켜야 돼요. 이 발생액이라는 말은 노동력이 투입되느냐 그걸 계산하라는 거예요. 투입된 노동력만큼 제조원가에 들어가야 되니까. 5월에 당월에 그 돈을 안 줬다 해도 노동력 투입됐으니까 이건 원가에 반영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더한다 이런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전월에 미리 주고 전월 선급액이라고 그러는데요. 당월에 와서 혹시 일했다면 당월에 발생된 거 맞잖아요, 노동력이. 그런데 전월에 일한 거에 대해서 임금 못 줘서 당월에 지급했다 이런 거 이제 빼는 거예요. 전월 미지급액. 그 다음에 다음 달에 일할 걸 당월에 미리 줬다 그런 거는 이번에 돈이 나갔다 할지라도 투입된 건 아니잖아요. 그렇게 빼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써놓고 되면 그냥 문제 풀 때 편하게 풀 수 있겠죠, 여러분. 전월 선급액이 나왔잖아요. 예. 당월 지급액이 나왔으니까 발생액이 다 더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70만 원 4번이 되겠습니다.
그다음 11번입니다. 다음 중 개별 원가 계산과 종합원가 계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개별 원가 계산은 하나하나 계산하는 거예요. 정확도가 매우 높죠. 모든 원가 계산 하나하나 해야 되는데 저게 문제가 뭐냐면 그렇게 하나하나 계산하면 정확도 높은데 시간과 비용 면에서 비효율적이죠. 그래서 가격이 비싸고 그다음에 소량 생산하는 것들 그런 거는 저걸 해야 돼요. 개별 원가 계산으로. 하지만 연속적으로 대량 생산하는 거는 개별 원가 계산하면 그 계산하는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효율적이 되는 거지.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그냥 한꺼번에 합쳐서 계산하는 겁니다. 정확도가 좀 떨어지더라도 그게 효율성 면에서는 더 유리하니까. 그래서 옳은 것을 골라라 그랬으니까 보기 읽어볼게요. 1번 개별원가 계산은 표준화된 제품을 연속적이며 대량으로 생산하는 기업에 적합하다. 이거는 개별이 아니라 종합이라고 그런 거죠. 아까. 그 다음에 2번 종합원가 계산은 직접 재료비와 직접 노무비에 실제로 발생하는 원가를 각 제품별로 대응시킨다. 이건 개별원가 계산에서 하는 거죠. 개별원가 계산은 직접비 플러스 간접비로 계산하는 거니까. 그다음에 3번 개별원가 계산은 종합원가 계산에 비해 각 제품별 정확한 원가 계산이 가능하다. 예, 말했던 거 정답이고. 4번 종합원가 계산은 특정 제조 지시서를 사용한다. 이거는 개별원가 계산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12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재료 원가와 직접 노무 원가는 실제 원가로, 그 다음에 제조 간접 원가는 예정 배분으로 계산하는 방법인 정상 개별 원가 계산에 의하여 제조 간접비를 예정 배부하는 경우 예정 배부의 계산으로 옳은 것은, 간접비를 예정으로 하고 직접비를 실제로 하는 것을 정상 개별 원가 계산이라고 그래요. 둘 다 실제로 하는 거는 실제 개별 원가 계산이라고 그러죠. 자, 그러면은 그 예정 배부액의 공식은 외우셔야 돼요. 예. 공식은 배부 기준의 실제 조업도 곱하기 예정 배부율입니다. 따라서 정답은요 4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3번입니다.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영세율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영세율은 부분 면세 제도이다. 영세율은 완전 면세예요. 매입과 매출의 부가세가 완전히 면제된 거. 부분 면세가 바로 면세에 대한 거죠. 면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완전 면세하고 여러분 부분 면세가 있어요. 부분 면세는 한쪽만 면세됐다는 거고요. 지금 매입 매출 중에 한쪽만 됐다는 거고, 완전 면세는 매입 매출에 다 됐다는 거예요. 매입 매출에 다 된 이 완전 면세를 우리가 영세라고 합니다.
영세 이제 수출인데요. 수출하는 거 보세요. 수출한 사람은 수출한 물건에 대해서 부가세가 0%죠. 이렇게. 그럼 매입 쪽은 어떻게 돼요? 이건 수출 나가는 거고, 매입 쪽에 들어오는 거는 이 들어온 물건에 수출하기 위해서 사온 물건을 말하겠죠. 사온 물건에 그 부가세는 포함되어 있는데 부가세 신고를 하니까 이 사람들은 영세율 사업자들은 과세 사업자잖아요. 이거 공제 환급 받잖아요. 그러니까 양쪽에 부가세가 다 없어지는 거예요. 얘도 없어지고 0이 돼버리고 다 공제 받으니까 이쪽도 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없어지고 여기서 없어지는 거예요. 양쪽이. 부분면세는 우리가 이제 면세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면세라고 하는 건 부분면세를 말합니다. 부분면세 사업자는 파는 물건의 물건 이렇게 팔려 나가는 거 있잖아요. 팔려 나가는 물건에 대해서는 0%가 되는데 문제는 사오는 물건에 대해서는 면세업을 하는 자는 부가세 공제를 받지 못하잖아요. 부가세 신고를 안 하기 때문에 과세 사업자가 아니어서 이게 공제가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얘는 공제가 이루어지잖아요. 그래서 공제를 다 받기 때문에 공제 다 받음으로 양쪽에 다 부가세가 없어졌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13번에 1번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다 맞아요. 영세율의 목적은 소비주국 과세 원칙의 구현이다. 그렇습니다. 소비하는 나라에서 과세하기 때문에 수출하는 물건에 대해서 0% 한다. 이런 말이고, 그래서 영세율. 영세율의 목적은 국제적 이중과세 방지를 위한 것이다. 그렇죠. 수입하는 나라에서, 소비하는 나라에서 과세하니까, 소비하는 나라에서 과세하니까 수출한 나라에서 과세하게 되면 이중과세가 되잖아요. 그걸 이제 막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영세율이 적용된 경우에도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는 경우가 있죠. 어떤 거? 예, 이렇게 수출업자한테 파는 거. 그래서 그 간접 수출이라고 그러잖아요. 간접 수출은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라고 돼 있어. 예, 직접 수출은 당연히 발급 안 되고요. 예. 14번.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용역의 공급으로 과세하지 않는 것은? 자, 보기 1번. 고용관계에 의하여 근로를 제공하는 경우. 이거 과세하지 않죠. 예. 그 다음에 사업자가 특수관계에 있는 자에게 사업용 부동산의 임대 용역을 무상으로 공급하는 경우. 이건 과세예요. 여기다가 잠깐 볼게요. 이 근로 제공하는 거하고요. 그 다음에 돈을 안 받고 대가를 받지 아니하고 용역을 공급하는 거. 이것도 과세하지 않아요. 예. 재화는 이거 과세되잖아요. 그 과세되는 재화의 그 간주 공급 쪽 보시면 되겠죠. 근데 용역은 그러지 않아요. 단 대가를 받지 않고 용역을 공급하는 것 중에서 이거 있잖아요. 예, 특수 관계가 있는 자, 그 친인척들, 예, 대주주나 친인척들 이런 사람들한테 부동산 임대 용역을 공급하면, 무상으로 공급하면 이때는 과세하겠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트로 그냥 알아두셔야 돼요. 예, 이렇게. 예. 정답은 1번입니다.
15번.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세금계산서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자, 1번. 법인사업자 및 개인사업자는 반드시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된다. 보자마자 틀렸네요. 법인은 반드시인데 개인은 그렇지 않죠. 자, 개인은 세법이 자꾸 변경되고 있으니까 여러분 좀 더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개인은 직전연도 사업장별 재화 및 용역의 공급가 합계액이 2억 이상, 2억 이상이. 그런데요, 이게 지금 2억 이상은 2023년 6월 30일까지고 2023년 7월 1일 이후는요 1억으로 이렇게 1억입니다. 그래서 그 두 개 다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1번 틀렸습니다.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